아무래도 좀 이제 민주당의 협조가 좀 약간 필요한 사안이기는 한데 좀 어떤 방식으로 좀 약간 좀 전략을 구상을 하실지, 협조 전략을 좀 구상하실지 좀 궁금했습니다.
민주당 원내 지도부하고 소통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발의는 민주당이 협조 없어도 발의는 할 수 있기 때문에 발의는 하되 민주당이 뭐 이에 대해서 반대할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4월 임시국회 때 이것을 통과시키자고 원내 지도부, 민주당 원내 지도부와 소통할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좀 전에 함께 일정 때문에 함께 참석을 못하셨지만 민주당의 민형배, 박수현, 김준혁 세 의원님께서도 법안 발의에 참여하셨습니다.
뭐 아마 다수의 민주당 의원들이 공동 발의에 참여할 겁니다. 뭐 반대할 이유가 없으니까요. 심우정에 대한 수사가 반드시 필요하다. 그리고 그 수사는 상설 특검을 통한 수사가 적절하다. 이에 대해서 다들 공감할 걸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검을 하신 게 어쨌든 아무래도 다음 정부가 진보진영과 이제 확률이 높은 상황에서 검찰개혁의 시작이기도 하는 상황이고 심우정 상설특검안이 검찰개혁의 시작점이라고까지 볼 수도 있는.
네. 심우정 그 수사와 검찰개혁은 뭐 상관관계가 물론 있겠죠. 심우정 검찰총장이 이제 윤석열 정권이 이제 검찰 정권으로 명명될 만한데, 검찰 정권 윤석열에 의해서 임명된 그 마지막 검찰총장이 될 것이고, 심우정 검찰총장에 대한 수사를 시작으로 한동훈 딸에 대한 수사까지도, 특검 수사까지도 계속돼야 한다는 아마 그런 여론이 조성될 것으로 기대하고, 이것이 검찰개혁 사법에 대한 통과가 시급하다는 여론으로 이어질 것으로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프라이머리도 민주당에서 일단은 좀 반대하는 의견이 나오고 결정이 됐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성원해 주시면.
오픈 프라이머리는 어저께 우리 당 대표 권한대행께서 거듭 제안하셨고, 민주당에서도 거듭 생각을 하면, 성찰을 해보면 오픈 프라이머리를 통해서 더 강한 후보, 또 더 큰 승리를 할 수 있다, 더 강한 후보를 만들어낼 수 있고 더 큰 승리를 할 수 있다는데 아마 동의할 겁니다. 그래서 민주당의 이에 대한 좀 긍정적인 답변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심우정 검찰총장에 대해서 상설특검 방안에 대해서 저희가 발의하고 요구하는 부분은 일반 특검 같은 경우는 구성에도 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심우정 검찰총장 관련되는 이런 의혹들은 검사실 한 개가 한 달 정도만 다른 사건 안 하고 집중해서 투입되면 다 수사할 만한 사안입니다.
저는 검찰총장과 관련된 이번 수사를 계기로 해서 근본적인 검찰 개혁의 신호탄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번 문재인 정부 때 검수완박 법안을 임기 말때쯤 해서 완성했지만 실제적으로 검수완박이 되지 않았었고, 검찰이 무소불위의 큰 <clears throat> 권한을 행사하고 또 무전유죄, 무전무죄 이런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권력에 기생한 어떤 그런 정치검찰 형태를 계속해왔기 때문에 기소청 정도의 수준으로 일반 공무원의 지위 정도가 적당하지 그 이상 어떤 특권은 필요 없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 정도 하죠. 갑시다.
네, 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